이슈 라플 있다.
에이스나. 에이스나 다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여기 오른쪽.
그 피셔츠에 라플 하나 더 있거든.
에롱스나 있었어.
아, 시계빵 하나 더. 아, 시계 하나 더.
삐설 때.
시계 개 좋아.
설때 다운.
안 보여.
에롱스나 있었어 이거.
에롱스나의 시계빵 라플이었는데, 그럼?
야, 에롱스나 아직도 있어. 에롱스나 아직도 있어. 에롱스나. 아, 이 새끼.
빠질 수 있어요, B롱?
아직도 있었어 에롱.
나 왔어.
아예
나 저빼기 던지는 중 해준아. 서려봐.
이게 롱설이에요.
어, 너 하고 삐롱 봐, 삐롱 봐봐.
왼쪽 롱설.
어, 어.
왼쪽 롱설. 예.
오케이, 오케이.
음.
뒤치 다운. 척배기단 같은데?
에, 에, A롱 스나였던.
저빼기단 보는 중. 아. 저빼기단 미안해. 온다.
어, 나이스.
나이스.
이리고 스나들어서 다행이다. 쟤 라플 더 잘한 것 같은데.
어, 나도 그 생각했어. 그나마.
어, 라플 개 아파. 만나면 녹아, 그냥.
왔다.
삐개다.
폭폭폭.
둘둘둘둘둘.
하나 컷.
하나 다운해, 하나 더. 저빼기단 하나 더.
동현아, 그거 정리해. 숨으면 돼요. 숨어도 돼요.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어디지?
저빼기도 왔다.
왼쪽.
필, 필, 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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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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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캐리 좋았다.
와.
아, 아.
과자 같은 거 있는데, 이거 진짜 개존맛이야. 꼭 스타벅스 가면.
상남자는 스타벅스 안 가가지고 백다방 이런 데 가지.
뭐 과자야?
아, 백다방?
<laughs>
아, 커피를 먹을 줄 몰라가지고.
커피 못 마셔?
어, 나 베테랑 나.
햄버거 뭐 먹어?
카페 가면 이제 스무디 있다, 얘가.
백다방 가거든.
<laughs>
그런 거 아니면 이제 에이드 먹거나.
백다방 옛날에 갔는데. 하남자네요. 하남자야, 하남자. 상남자는 이제 아 먹는 게 상남자고, 에이드, 주스 이런 거 하남자.
아이스티도, 아샤추가 되게 맛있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상엽이 형 괴롭히러 가야겠다.
하는 거 같진 않았는데. 잘하는 애들이 B에 있어서.
디펜스 있어? 야 센터 있다.
한데, 꼴등스나 피 70.
와, 이 새끼들 센터 뒤에서 한번 쏘네.
동현이 따라, 동현이 따라,
<laughs>
동현이 화이팅, 동현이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널 위한 처리 치어리더야.
응?
화이팅.
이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예.
상엽이 형 응원하러 가야지.
블루팀 승리.
상엽이 형 이겨라.
진짜.
나도 캔디랑,
마이디디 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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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에쇼 났다, 에쇼 됐어요, 됐어요.
근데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4.5 같은데 딱.
아.
나이스. 아, 상엽이 형 응원해도 효과가 없네.
성공.
현병 해야겠다.
레드팀 승리.
나 응원 안 해도 잘해.
어딨어?
나 응원 안 해도 잘한다고.
현배 형 이겨라.
<laughs> 야, 패스하나, 패스하나.
신계는 여기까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쌤 볼게. 책방 봐, 책방 봐줘.
그러시죠.
저는 좋아하는 모래암 낚시. 근데 삐설 때 이는 모름.
아, 뭔 포기야 이거. 아, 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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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개부 하나 더, 개부 하나 더, 개부 하나 더.
깨버 필, 깨버 필, 깨버 필, 깨버 필이야, 깨버 필, 아보리 필, 아보리 필.
와, 개잘 막았다 나. 개구 낙하했어. B 간듯.
야, 아보리 필 컷.
B 한 거 조심.
삐 갔다, 삐 갔다, 삐 갔다.
삐설 때는 크거든? 이 센 돌아온 거 몰라.
어, 놀래라. 어.
센 돌았다 이거.
성현이 센터 보고 있던 거 아니에요?
나 보고 있었는데?
그럼 이거
야, A 때 필. A 때 반샷.
뻥 갔나 보다.
아케이드 A 때 하나 반샷.
둘 다 피, 아케이드.
했을 때 둘. 둘인가? 모르겠다.
응, 잘 가요. 야, 센 기둥, 센 기둥, 센 기둥 피백.
응.
A 때 간다. 동현 니 앞에.
피백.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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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B 아니면 깨벽, B 아니면 깨벽.
깨벽 아직 들어온 거 없어.
어, 울베 뭐야? 야, 우리 계단 뭐야? 필. 아, P90, P90.
울베.
아, 지하철 못 봐. 우리 B 하나였어, 애초에.
포지 울베 피.
B 하나였어.
뭐라고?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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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울베 있다, 이거 울베 있다.
깨벽 크리야, 깨벽 크리야. 맞아, 맞아, 맞아.
그 필요한 말을 해줘. 나 깜짝 놀랐잖아. 쌤 보고 있다가.
울베 안에 있어 혜준아?
울베 있어요, 울베 있어요 아직.
응.
오른쪽 붙어있는 거 조심. 울베 정리해야 돼요 이거.
아, 라플. 계단, 거기 계단, 계단, 계단. 계단도 있어, 계단도 있어.
울베, 아, 계단도 있다. 울베 P40.
Revenge shot.
나이스.
아.
Blue team win.
음.
샘포.
나이스. 이거래.
샘포 하나 더.
야, 개구 밑에 P50, 개구 밑에 P50.
아, 또 뭔 애들 깨벽, 깨벽. 아.
쌤 P50에 개구 밑에
센터라플 피반, 피반들.
아,
P50이야.
쌤 맞다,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UAR 진짜 존나 아프네.
인코스예요?
응.
어, 인코스에 있었어.
아웃코스로 갔나 보다.
P50짜리 2명.
맞다 이거.
아, P50, 레드, 얘 P50, P40 몇이야.
아 진짜.
어, 아깝다.
Blue team win.
좀만 더 길었으면 죽는 건데.
아씨 저게 안 죽어.